지금 박성수 구청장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말씀드리나요?
이제 최만수 주민자치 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위례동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순서에 의해 오늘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송파구의회 행정교육위원회 조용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을 이끄는 송파를 선도하시며 송파구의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주야 노력해 주시는 박성수 송파구 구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주민자치회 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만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우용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윤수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계영 활성화 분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민자치회 활동 보고 및 투표 결과 발표가 있겠습니다. 최만수 주민자치 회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을 이끄는 송파, 송파를 이끄는 위례, 위례동 주민자치회 회장 최만수입니다. 주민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 지난 칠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위례동 주민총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출범한 위례동 주민자치회는 주민자치 활성화분과, 어린이 청소년 교육분과, 위례 현안 대책분과의 세 개 분과가 시작하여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이 돌봄과 교육에 관심이 높은 젊은 부모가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랜선 분과를 추가 구성하였습니다. 랜선 분과는 저희 위례동에서 서울시 최초로 시도하는 온라인 활동 위주의 분과입니다. 각 분과에서는 우리 위례동에 필요한 활동과 사업에 대해 고민하여 이천이십이 년도에 실행할 계획들을 수립했습니다. 근본 주민총회에는 분과별로 발굴한 열두 개의 사업 중 최종 일곱 개의 사업을 상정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주민투표를 실시했으며 총 삼백사십사 명의 주민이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위례동 주민총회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동단위 계획형 시민참여 예산 사업입니다. 일 위는 백사십사 표를 얻은 남한산성 역사기행입니다. 이 위는 구십 표를 얻은 위례 자연도감입니다. 삼 위는 육십오 표를 얻은 위례 전통놀이입니다. 사 위는 사십오 표를 얻은 주민화합체육대회입니다. 다음은 주민세 환원분 사업입니다. 일 위는 백삼십사 표를 얻은 트리니팅입니다. 이 위는 백이십삼 표를 얻은 우리마을 할로윈입니다. 삼 위는 팔십칠 표를 얻은 클린 어린이 특공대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살기 좋은 송파구를 이끄는 위례동을 만들기 위해 위례동 주민자치회 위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위례동 주민자치회와 이천이십이 년 실행사업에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 박성수 구청장님 그리고 무더운 날씨에도 노고를 마다하지 않은 주민자치회 위원님들과 동주민센터 이종익 동장님과 직원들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신 위례동 주민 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성수 송파구청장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박성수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큰 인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아, 다, 다 잘 들으시면 손 한번 이렇게 들어주시겠어요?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그 위례동 주민총회 결과 공유회를 우리 위례동 주민분들과 함께 개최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이 어, 갑자기 악화되어 불가피하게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다음 총회는 서로 얼굴 맞대고 이렇게 대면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마 이 온라인으로 총회 준비하시느라고 최만수 주민자치회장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더 어, 고생하셨을 텐데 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 온라인상으로 얼굴을 이렇게 뵈니까 또 개별적으로 다 얼굴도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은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 공, 공성식 선생님은 아, <laughs> 괜찮으신가요? 예.
음, 주권자의 참여가 우리 민주주의의 수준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 위례동 주민자치회의 적극적인 참여와 활동은 우리 송파구의 지방자치 수준을 또 한 차원 높이는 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여러분께서 직접 제안하고 또 토론과 투표를 거쳐서 선정된 사업인 만큼 지역 사정과 주민 수요에 꼭 맞는 그런 사업으로 선정되었다고 봅니다. 선정된 동단위 시민참여예산 사업과 주민세 환원분 사업이 잘 추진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이렇게 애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위례동은 신규 아파트 단지로 계속해서 유입 인구가 늘고 있어 여러분들의 활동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난해 주민총회 때는 인구가 이만 팔천여 명 됐었죠. 근데 올해 벌써 삼만 이천 명으로 늘어서 주민총회를 열고 의견을 수렴한 더 많은 힘이 노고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년 앞으로도, 앞으로는 또 이 북일의 입주로 올해 총회보다 삼천육백 세대가 늘어날 걸로 예상됩니다. 아, 올해보다 더 많은 노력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위례동 주민자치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잘 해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위례동 주민자치회가 더 많은 주민과 소통하고 또 의견을 나누면서 나날이 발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어, 특히 또 늘어나는 새 이웃들을 잘 맞아주셔서 더 많은 주민자치위원을 영입을 하시고 역동적인 주민자치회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로 인해서 사 차 대유행이 이렇게 염려되는 중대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잘 지켜주신 대로 방역수칙 철저히 잘 지켜주시기 바라고요. 어, 앞으로 하반기 청장년층 그 백신 접종이 이렇게 본격화되면은 상황은 나아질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아, 조금만 더 참고 노력하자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또 여러분들 이렇게 온라인상으로만 뵙게 돼서 반갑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병석 구청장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송파구의회 행정교육위원회 조용근 의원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어, 송파구 조영곤 의원입니다. 아, 자랑스러운 우리 위례동 어, 주민자치회 어, 두 번째 주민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아, 이번 주민총회를 위해서 어, 많은 준비를 하셨을 텐데 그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로 인해서 또 비대면으로 주민총회를 하게 돼서 어, 준비하신 우리 위원님들 그리고 공무원님들 모두 아쉬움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루하루 어, 매주 그리고 매달 어, 또 한 해가 이렇게 바, 바뀔 때마다 어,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새로워지는 곳이 우리, 우리가 생활하고 살아가고 있는 여기 위례동이 아니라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 바탕에는 우리 주민자치위원들 그리고 위례동 주민분들이 계시고 또 박성수 구청장님께서 또 든든하게 위례동을 받쳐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 몇 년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어, 올해에도 어, 트램 등 많은 변화가 어, 위례동에 있을 겁니다. 박성수 구청장님과 함께 어, 저도 지금처럼 열심히 챙기고 또 내년에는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인사 부탁드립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박승수 구청장님과 조용근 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짧은 만남이 아쉽지만 다음에 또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며 일 부 행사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 선정 의제 발표를 위해 잠시 정리정돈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부 순서인 분과별 선정 의제 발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민자치 활성화분과 김기영 분과장님의 선정 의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민자치 활성화 분과 분과위원장 김계현입니다. 활성화 분과는 자치회관 프로그램 운영 및 관리와 마을 공동체 사업 수행을 위한 분과입니다. 활성화 분과는 위원님들의 높은 참여율과 봉사정신으로 자치회의 중심이 되는 자긍심 높은 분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높은 출석률을 보여주신 활성화 분과 위원님들 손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주민자치 활성화 분과의 자치계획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남한산성 역사기행입니다. 제안자는 공태영 위원님이십니다. 내년 시월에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인 남한산성의 역사적 교훈을 배우고 가족 단위 하이킹 문화 확산 및 고장 문화유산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는 의제입니다. 우리 가까이에 남한산성이 있다는 건 엄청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트리니팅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자는 분과장인 저 김계현입니다.
내년 구월에서 십이월 휴먼링 일대 나무에 주민이 직접 짠 개성 있는 떡의 옷을 볏짚 대신에 입혀 아름다운 산책길 조성 및 세대 간의 소통, 어르신에겐 향수를, 어린이에겐 꿈을 주는 의제로서 산타 할아버지만 있으면 동화나라로 초대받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마지막 위례 주민 화합 체육대회입니다. 제안자는 최재선 위원님이십니다. 내년 오월 관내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체육대회를 통해서 아파트 주민 간의 소통과 화합을 위한 연대감을 높이는 의제로서 삭막하기 쉬운 아파트 문화에서 진짜로 이웃사촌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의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김기현 분과장님. 네, 다음은 오늘
네, 다음은 오늘 행사의 사회자 겸 어린이 청소년 교육복지 분과장 그리고 랜선분과
어린이 교육복지 분과장 그리고 랜선 분과 분과장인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린이 청소년 교육복지 분과의 자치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위례 자연도감 사업이에요. 어, 위례 자연도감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시행할 예정이고요. 장소는 위례동에서 아이들이 위례의 또 다른 모습과 아이들과 함께 동물과 식물을 찾아 기록해 나가는 위례동만의 자연도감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도심 속에 식물과 동물, 어떤, 어떤 식물들이 살고 있을까? 어떤 동물들이 살고 있을까? 이런 자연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갖고 가족 단위로 참여를 해서 이런 가족 간의 유대감을 형성을 하려고 합니다. 추진 방법은 가족 참가자를 모집을 한 다음에 식물 생태에 관련된 사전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가을과 겨울 기간 동안에 동식물을 사진을 찍고요. 이것을 사진을 정리해서 편집을 한 다음에 이걸 책자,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도서관에 기증을 할 예정입니다. 네, 두 번째는 위례 전통놀이에요. 어, 추석 맞이 행사를, 어, 행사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전 세대가 함께 옛 놀이 문화를 즐기는 작은 축제입니다. 우리가 옛 놀이 문화에 대해서 잊혀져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 세대한테는 추억을 선물하고 또 휴대폰에 익숙한 아이들한테는 친구와의 놀이 기회를 제공하자라는 의미에서 이 전통놀이 행사를 계획해 보았습니다. 추진 방법은 자치기, 윷놀이, 연날리기, 딱지, 구슬, 전통과 현대 놀이도구를 준비하고요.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놀이 체험존을 운영을 합니다. 뭐 제기차기 대회라던가 윷놀이, 가족대항전 이런 실력 겨루기를 통해서 활기를 부여, 부여넣을 수 있고요. 사물놀이와 퓨전, 퓨전 국악 공연팀을 조, 어, 초청을 해서요. 남녀노소 모두에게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랜선 분과의 자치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랜선 분과는 첫 번째 할로윈 파티가 있어요. 할로윈 파티는 보통 시월에 시월 말에 이루어지죠. 우리가 어린이들과 청소년이 직접 꾸미는 작은 할로윈 파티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바로 우리 아이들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할로윈 장식을 우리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서 소속감을 고취하고요. 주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행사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할로윈에 필요한 사탕을 아이들에게, 아이들과 서로, 서로 이웃들 간에 나눠주는 이런 행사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이 행사는 아파트 단지별로도 이루어지거나 공용 놀이터를 통해서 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클린 어린이 특공대예요. 네, 제목만 들어도 다 아시겠죠? 바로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 환경 보호를 위해 우리 아이들이 간다입니다. 환경을 위한 생활 속의 작은 실천을 몸에 익혀나가고 환경 보호를 실천하면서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고민하고 이것을 바로, 이것을 바로 아이와 부모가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봉사와 나눔에 대해서 생각함으로써 지구 환경에 대한 중요한, 중요성을 체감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이 시행 방법은 아이들과 함께 봉사단을 모집을 하고요. 그리고 발대식을 진행한 다음에 봉사단 배지를 수여하고 조끼와 어린이 맞춤 청소용품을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를 초빙해서 이런 환경 눈높이 교육을 실시하고요. 청소 인증샷 행사를 실시한 다음에 환경보호 방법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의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의제 발굴부터 자치계획 수립과 주민총회 준비까지 함께 고생해 주신 주민자치위원님 모두를 향해 격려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박성수 구청장님, 조용근 의원님, 이종익 동장님, 최만수 회장님 및 주민자치위원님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자축의 박수로 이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위례동 주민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편하게, 편하시게 자리 나가시면 되십니다.
네, 활성화 분과 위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것으로 위례동 주민총회 마치겠습니다. 회의 종료하겠습니다.